양파는 결 반대로 얇게 슬라이스 하고요. 생표고도 슬라이스 해줍니다. 꽃송이버섯은 잘게 다지듯이 썰어냅니다. 또띠아 반죽에 토마토 소스, 양파, 생표고버섯을 올리고요. 치즈를 뿌려서 예열한 오븐에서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구워진 피자에 꽃송이버섯과 치즈가루를 뿌려 완성하시면 됩니다.
저렇게 많은 임산물을 어디에서 구하려고 하는 걸까요? 아, 청정 임산물을 제공하는 푸른 장터군요. 산림조합의 건강한 쇼핑몰 푸른장터.
산림조합 해보세요. 산림조합.